안녕하십니까. 저는 기계소재 분과를 담당하고 있는 멘토 최병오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석박사 학위 과정을 마치고 귀국하여 1992년 3월부터 2019년 1월 말까지 27년간 한국기계연구원에서 재직하였습니다. 주로 첨단 산업기술 개발 및 중소 중견기업 기술 지원에 앞장서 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 경력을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첨단 산업기술 분야에서는 IT 산업 생산 기반 고도화를 위한 인쇄전자 분야의 roll-to-roll 인쇄 기술 개발을 국내 최초로 시작하여 선도하였으며, 다기능 롤 박막 고터 개발 및 에너지 절약형 CI 타입 flexo 인쇄기를 기업과 함께 개발하여 roll-to-roll 인쇄 공정 및 장비 원천 기술을 확보한 바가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인쇄전자용 roll-to-roll 인쇄 공정 및 장비 원천 특허 기술을 확보하여 인쇄전자 연구 분야가 한국기계연구원의 강점 기술 분야로 성장할 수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고유 원천 기술을 확보하는 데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중소 중견기업 지원과 관련한 수행 업무 경험으로는 1999년부터 현재 중소벤처기업부의 전신인 중소기업청의 산학연 공동기술개발 사업에 참여하여 한국기계연구원 사업을 총괄 주관하였으며 13년간 130여 개 기업의 기술개발을 지원하였고, 이를 통해서 2003년에는 중소기업협동중앙회 회장 표창, 2005년에는 중소기업청 우수 컨소시엄상, 2006년에는 산학연 협력 우수기관 교육부총리 기관 표창, 2010년도 중소기업청 산학연 공동기술개발사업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었으며, 2011년에는 중소기업 기술혁신대전에서 대통령 기관 표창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2009년 7월부터 3년 동안 한국기계연구원의 중소기업 기술 지원 책임을 맡아서 기계 관련 중소기업의 애로기술 지원을 기획하고 총괄하였습니다.
3년간 총 400여 개 기계 분야 중소기업의 애로기술 지원 및 킴 패밀리 기업 제도를 처음으로 시행하여 30여 개의 중소기업을 선정하여 육성한 실적이 있습니다. 2012년 8월부터 퇴직 전 6년 동안은 한국기계연구원의 신뢰성 평가센터를 맡아서 기계류 부품 신뢰성 평가센터가 중소기업의 제품 성능 혁신에 중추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역량을 재정립하고 운영하여 신뢰성 평가 기법 및 필요 장비를 개발하여 수요기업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이런 업무 실적을 인정받아서 2015년 정부로부터 과학기술훈장 도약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이번에 중소벤처기업부 산하의 기술혁신센터에서 주최하는 R&D 멘토링 사업은 새로운 기술과 제품의 개발 여건을 충분하게 확보하지 못한 중소기업들이 합리적이고 효과적으로 정부의 사업을 이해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업입니다. 저는 기계소재 분과의 멘토로서 저의 다양한 연구개발 사업 수행 경험과 중소기업 기술 지원 경험을 바탕으로 참가 기업이 필요로 하는 기술, 전문가를 연결해 드려서 기업에서 과제 기획에서부터 최적의 필요 기술과 사업 계획이 잘 연결되어서 최상의 계획을 수립하고 결실을 맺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R&D 멘토링 사업을 통해서 기업의 꿈이 담긴 소중한 기술 개발 및 사업화의 계획이 정립되고 구체화되어 좋은 결실로 이어지기를 바라며 앞으로 진행되는 R&D 멘토링에서 여러분들과 좋은 만남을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